공기가 쌀쌀한 이른 아침. 광성씨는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가 서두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광성씨의 하루 함께 볼까요? 끈적하지 않은 정도의 촉촉함을 주는 헤어오일을 발라주는 것. 그것이 광성씨의 머릿결 비밀이라는데요. 머리 하나를 말리더라도 이런 섬세함을 가진 광성씨. 여러분도 광성씨를 따라 머릿결 관리에 힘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푸석푸석한 피부에 청량함을 안겨다줄 기초 화장품. 광성씨 역시 빼먹지 않는 것 같네요. 잠자느라 탄력을 잃은 피부에게 해주는 적절한 마사지. 광성씨의 동안 비법 중 하나라고 하네요. 저도 따라해봐야겠어요. 여러분도 잘 보시고 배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너에 이어 로션까지 챙겨 바르는 광성씨. 저 손 좀 보세요. 너무 빨라서 보이지도 않네요. 로션은 얼굴 구석구석 아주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이런 꼼꼼함이 그가 남들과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네요. 얼굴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입술을 위해 립밤도 바르는 광성씨. 그에게는 남들과 다른 립밤 바르기 기술이 있다는데요. 그의 앵두 같은 입술 정말 탐나지 않나요? 광성씨는 액세서리를 통해 포인트를 줄 줄 아는 유행에 민감한 사람인데요. 오늘은 팔찌를 차고 있네요. 광성씨는 무엇을 위해 부지런히 준비를 한 것일까요? 광성씨가 오늘 하려는 일을 보여주려는 것 같습니다. 아, 도대체 이 새끼 뭐 하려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도대체 이 새끼 뭐 하려는 걸? 아, 광성씨는 지금 뭐 하려는 걸까요?
Hey, one two check, one two check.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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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
광성새끼의 하루는 이렇게 끝이 났네요. 이게 뭐